천구백삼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 단 이 년 한국 문학사를 바꾼 작가의 죽음. 천구백삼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 그는 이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늑막염과 폐결핵, 치질이라는 고통스런 병마와 싸우며 가난 속에서 글을 써야 했습니다. 그의 삶은 비참했고 죽음은 고독했지만 단 이 년간 남긴 작품은 무려 삼십 편. 농촌의 삶을 해학 속 비극으로 그려낸 봄봄, 동백꽃, 만무방, 소낙비는 오늘날에도 교과서에 실릴 만큼 시대를 넘어 사랑받고 있습니다. 특히 소낙비는 남편이 아내를 도박자금 때문에 팔아넘기는 이야기를 유쾌하게 그려내지만 그 안에 녹아있는 시대의 비극은 오히려 독자들의 가슴을 저미게 만듭니다. 삶은 그를 버렸지만 그는 끝까지 삶을 붙잡았습니다. 치명적인 병마 속에서도 닭 서른 마리를 삶아 먹겠다, 살모사 열 마리를 먹고라도 다시 살겠다 말하며 피 끓는 생의 의지를 드러낸 그는 바로 김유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